안녕하십니까, 유희종입니다. 그리고 제 옆에는 새롭게 해설위원으로 데뷔하는 김태형 위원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네, 우리 <laughs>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SBS 해설위원 김태형입니다. <laughs> 예. 예, 뭐 오늘부터 SBS Sports 야구 해설을 맡게 된 김태형입니다. 뭐 처음이지만은 사실 뭐 많이 설레입니다. 많이 설레이고 현장 경험으로 여러분들께 생생한 현장 중계를 약속드릴 걸 맹세합니다. 예.
네, 그라운드에서 선수들 보고 또 경기 보시다가 이 중계석 올라오시니까 어떠세요?
보이기는 더 잘 보여요. 예, 지금 굉장히 잘 보이는데 좀 머네요.
<laughs> 네.
멀고. 그래서 사실 어떤 시청자 여러분께 정확한 해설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한순간 어떠한 순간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그렇습니다. 지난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이 시범 경기를 치를 동안은 관중들이 들어오지 않았었는데요. 드디어 2023 시즌부터는 시작부터 관중들과 함께하게 됐습니다. 어떠세요?
역시 팬들이 있어야죠.
그래서 김태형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예, 야구장에는
감독으로 지냈던 시간도 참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만 해설위원으로 함께하는 지금 이 시간 너무나 잘 어울리시고, 예, 정말 소중한 <laughs> 시간 같습니다. 어떠십니까? 오늘 첫날이신데.
소중하죠, 저한테는. 지금 해설이라는 이 부분은 제가 또 처음 하는 거고, 또 올 1년을 제가 어떻게 또 해야 될지 제 자신도 저 잘 모르겠고, 예, 그래서 사실 리허설도 했었지만은 뭐 괜찮을 것 같다 하지만 막상 또 들어오니까 사실 긴장을 했고요.
<laughs> 예. <laughs> 예. 예.
예, 긴장을 했고 나름대로 뭐 잘 하려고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늘 많이 춥네요. <laughs> 예, 상당히 춥고 <laughs> 글쎄 그건 잘 모르겠는데.
<laughs> 이게 추워서 떨리는 건지 긴장해서 떨리는 건지 알 수가 없지만. <laughs>